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스톰엑스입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선 스톰엑스가 지금 요 자리 지금 계속 머무르고 있는데 약간 신호가 바뀐 게 조금 있어서 그 부분 체크 한번 해보고 흐름 볼게요. 우선 크게 변한 움직임은 아직 안 나왔어요. 계속 제가 강조드리는 거. 뭐하러 여기를 몇 번이나 이렇게까지 지켜주고 있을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제 여섯 번째네요. 왜 미쳤다고 여섯 번이나 여기를 건드리면서 지켜주고 있냐고. 뭐가 있으니까, 중요하니까 여기를 어떻게든 지금 지켜보려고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물론 이런 자리들은 양날의 검이에요. 누가 봐도 지켜주려고 막 지금 야 막아 때려오니까 막 막아 막아 이러면서 계속 막고 있는 건데, 여기서 막고 계속 막으려는 뉘앙스를 취해도 못 막는 경우들도 생길 수 있지. 그러니까 이런 자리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당연히 더 밑으로 뚫리는 건 이제부터는 안 돼요. 이제 여기서 깨지게 되면 여기에서 또 여기 저점 자리 있죠. 여기 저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여기는 깨지면 안 되는 지점인데, 그래도 6번이나 지켜주려고 한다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든 더 떨어지는 걸 막아보려는 의지가 지금 살아있는 상황이다라는 건 딱 봐도 두 눈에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의주시하면서 볼 필요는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사장님이에요. 사장님인데 면접을 막 사람들이 보러 왔는데 A는 눈알이 그냥 동공이 풀려 있습니다. 뭐 의지도 없어 보이고 뭐 그냥 뭐 이제 죽지 못해 사는 것처럼 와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일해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요. B라는 사람은 눈에부터 아주 그냥 의지와 독기가 가득해. 어떻게든 뭐라도 해보겠다라는 의지가 보여. 여러분들 같으면 당연히 누굴 뽑고 싶겠어요? 당연히 B를 뽑고 싶은 게 당연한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물론 뽑았는데 적성이 안 맞고 뭔가 일이 잘 안 맞아서 못할 수도 있다니까, 뚫릴 수도 있다고요. 당연히 있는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의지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애보다 당연히 얘가 성공하고 얘가 잘 적응하고 얘가 뭔가 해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스톰엑스는 물론 적성이 안 맞는지 여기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눈여겨봐야 되는 게 분명히 맞는데, 그래도 지금 딱 봐도 의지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런 애들이 한번 포텐 터지면 미친 듯이 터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잘 움직임 만들어 주는지 뚫리진 않는지 계속 예의주시하시면서 보셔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변한 게 하나가 있어요. 뭐가 변했냐면요, 여자리 다 오고 나서 이번에도 여기가 중요 자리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떨어지고 있었잖아요. 최근에 떨어지고 있는데 뭐가 변했냐면 봉 사이즈가 좀 다르지 않아요? 여기 떨어질 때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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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이렇게 떨어지다가 여기는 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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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끔 이렇게 움직이고 있네요. 이게 찔끔찔끔 움직이는 거랑 펑펑 움직이는 거랑 무슨 차이냐고 보시면 되냐면요.
펑펑 움직일 때는 보통 한쪽이 완전히 힘의 우위를 점하고 있을 때 펑펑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는 완벽하게 매도세가 잡아먹었어. 매수세는 찍소리도 못하는 거예요. 어디 매수세가 얼굴을 뒤밀어 이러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는 펑펑 이런 식으로 음봉이 길게 떨어지는 건데, 여기서 이제 매수세가 찔끔찔끔 나오기 시작하면서 슬슬 반격의 서막을 울려볼까? 우리 슬슬 움직임 한번 만들어 볼까? 이럴 때 보통 봉 사이즈가 작아집니다. 이게 보통 변곡을 앞두고 있을 때, 이렇게 변곡을 앞두고 있을 때, 여기도 마찬가지 길다가 짧아지잖아요. 변곡을 앞두고 있을 때 보통 요렇게 봉 사이즈가 짧아지거든요. 근데 지금 딱 중요 자리를 앞두고 터치하고 봉 사이즈가 짧아지고 있는 걸 봤었을 때 어떻다? 요런 자리들이 이제 슬슬 변곡은 한번 보여주면서 반등 한번 쳐보고 싶어하는 의지 다시 한번 되새김질 해주면서 확인시켜 주려고 하고 있으니까, 여기 계속해서 이제 슬슬 봉 사이즈, 몸통 사이즈 작아지는 걸 봤었을 때 매수세 끼기 시작한 걸로 보이고요. 여기서 확실히 매수세가 이겼다라고 보려면 제가 항상 뭘 확인을 하셔야 된다? 여기 이중바닥형 돌파 패턴, 삼중바닥형 돌파 패턴, 그리고 박스권 형태의 돌파 패턴, 요런 것들 중에 하나가 나와줘야 매수 매도 간의 힘겨루기에서 이겼다라고 볼 수 있는 거니까 이제 슬슬 약간 전초 신호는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 이것까지 완성시키는지 꼭 보셔야 되고 안 깨지는 선에서만 보셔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깨지면은 제가 봤을 때 5원까지 하락할 가능성 생깁니다. 그러니까 안 깨지는 선에서만 무조건 보시고 안 깨트리고 나와주면 이런 자리들은 진입 타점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타점 잡아서 다음 자리 반등 쳐주면 어차피 이런 박스권 치고 있었기 때문에 11원, 12원까지 볼 수 있거든요. 11원, 12원까지 1차 목표가 잡아서 분할 익절 한번 하시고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때서부터 이제 20원까지 볼 수 있는 자리 열리니까 이게 결국에는 여기까지 내려와서 다시 이렇게 해서 보낼 거냐, 요렇게 해서 보낼 거냐, 이제 이 차이 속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니까 잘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서 뭐 여기서 이제 타점이 곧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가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던지, 뭐 아니면 목표 구간까지 도달하는 순간들이 오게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 교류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뭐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겠죠. 뭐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 이런 것들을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의 얘기가 될 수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 좀 보완을 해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